삼 번아. 뭐야?
어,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있어요, 저는.
아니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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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똑같아 똑같아.
나 사람들 내리는 걸 하나도 못 봐서.
어, 그래?
알파 쪽 내리는 거 나 못 봤거든?
아, 아예 안 내렸어, 이쪽에? 근처에?
어. 다 루인스 해안가 가는 건 봤어, 나는.
어, 마이크 돼?
어 된다 된다.
어? 된다, 된다.
돼?
어 뭐야? 왜 안 된 거야?
예.
이 족 같은 애들.
뭐라고?
아니, 헤드셋을 누가 설정을 만졌나봐.
어, 누, 누가 먼저 네가 컴퓨터 하고 있는데.
설정이 그렇네?
<laughs>
<laughs> 아, 나 총 없어. 나 맨몸으로 뭐 하는 거야. 진통제 한 개 먹었어, 진통제.
손잡이 없는 사람 엄지 그립 하나 남아.
밥에 먹음. 엄지 그립 있음.
어, 어.
저 주세요.
일- 라이트 그립 제보 받아요.
라이트 그립은
라이트 그립 무시하냐?
내 무시해요.
누구야, 어디야?
쏠 준비.
오케이.
나 쏠 준비?
라이트 그립 무시하는 사람은 쏴버려야 돼.
자기장 꿀.
누적 삼 번 확인.
나 flare gun 있는데? 나 쏠 거야?
어, 내가 너 죽이고 나 먹으면 되잖아. 그치? 현명하지?
뭐야?
내가 죽기 전에 쏘면 되죠.
어? 그래.
아, 배그 왜 이래, 오늘?
같이 쏘자.
어?
야, 배그 왜 이러냐? 됐다. 어, 갑자기 마우스가 또 알피지인 줄. 씨. 배그 왜 이래?
아까 누가 나 쐈어?
몰라. 정 있는 거 아니야?
지랄하지 말고. <laughs>
뭐라고?
아, 진짜 미안해.
간다. 잘 살아.
<laughs>
내려가야 되네. 오, 나 오육삼? 필요한 건 있는 사람. 여기 대탄 있다. 삼, 저 삼 번에 대탄 먹어, 여기 와서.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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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일일일? 들어와봐.
난 산 타고 갈게.
네. <clears throat> 여기서
센터 여러분
혼자 죽지 마요.
만나?
여기서 만나요, 삼 번 핑에서.
제가 못 올 것 같은데?
그럴 것 같긴 해요.
여기 이뚝 있다, 이뚝.
여, 아, 이구나.
에스알 소음기 남으면 말해주세요. 남으면.
확인.
삼 번 핑 중앙.
가다가 죽을 것 같은데.
이쪽 클이면 이쪽 집 먹지 말자.
저 어디 먹어요? 감자밥?
가자, 가자. 지금 바로 가자, 바로 가자.
어.
바로 가면 될 것 같아. 고개 돌리세요, 여러분. 여기 문 열려있고 여기 집 먹으면 되겠다.
저기 앞에 보급 있고.
좀만 천천히. 비싸.
그냥, 그냥 바로 뛰어 들어오면 될 것 같아.
나이스. 길리 죽었고.
와.
여기 핑 하나?
따개비 쪽에 두 명 보였거든?
아, 확인.
뒤쪽으로, 아래쪽으로 줄게.
확인.
열다섯 명 치고.
아직도 우각이 먹혀?
우리 뒤쪽에 존버 하나 없었나? 아하.
형, 따개비 쪽으로 따, 타줘?
어, 같이 타는 중.
아니, 아예, 아예, 아예 더 왼쪽으로. 중앙 쪽 말고.
크기
앞에 붙는다, 훈아. 왼쪽 봐야 돼, 왼쪽. 너 왼, 너 왼쪽.
아, 뭐야. 이거 헤드 어디서 쏜 거야?
여기 나무에 하나.
아, 돌에 있다, 돌. 백십오 번, 납, 납작돌 뒤. 아.
양각이네. 나부터 살릴 수 있나?
나 계속 기어가는 중.
내가 살릴 수 있냐, 훈아?
될지는 모르겠다. 거기 안 보이긴 하는데, 내가 그쪽으로 계속 붙을게. 거기 지금 인이거든? 내가 그쪽으로 붙어볼게.
어어어. 여기, 여기.
모습 보이지 말고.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건너편 따개비 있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좀 더 귀여워.
나 조심. 어. 에스더블유 방향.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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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더, 더, 더 기어야 돼, 더 기어야 돼. 나이스.
아,
어디 쪽이야?
저 나무인데, 그 연막 때문에 오히려 내가 안 보여. 이쪽에 나무랑 돌이랑 있거든? 그쪽에
하나 기절. 한 명 더 나온다.
나이스.
하나 더 기절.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in인가?
여기 인 아니야. 더 들어가야 돼.
앞에 나무 바로 하- 나무? 바로 나무?
어, 봤어, 봤어, 봤어.
이거 내가 그냥 몸 대줄게.
왼쪽, 왼쪽 내려갔다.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나 양 감는 중.
나머지 나무, 그 돌 뒤?
어.
한 명 남았다, 한 명.
오케이. 천천히 하자, 이거 그냥. 내가 몸 대줄게, 차라리.
어, 나, 나 포.
나, 나 그거 없거든? 뚝이랑 다,
하나네, 하나 남았네.
뒤에 같은데.
어, 뚝이랑 다 피 없으니까. 그냥 내가 몸을 대줄게. 너가 마무리하면 되겠다.
포기 없어?
어, 폭이 없어. 여기 있다고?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아래 있는 것 같은데.
뒤에 있다고?
소리 아니네.
아니야, 아까 여기 하나 떨어졌겠지.
아니야, 일단 in, in 해봐, 그냥.
어, 그, 그래야겠다.
천천히 in 해봐.
여기서 사람 보였던 것 같은데?
아, 폭이 없네, 씨.
내려갔나 보다.
밑에밖에 없을, 밑에밖에 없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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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있을 만한 데가. 그냥, 그냥 in해, in해.
아, 바다에 있나, 바다에 있나 보다.
방.
가운데 있자, 가운데. 여기 가운데 있자.
어, 어. 거기밖에 없어.
오케이.
바다에 있네, 이 새끼.
포기했네, 포기했네.
<laughs> 그거.
치킨 수고하셨습니다.